자유의 종 때문에 내가 전태일 사건에 맨 먼저 관계됩니다.
평화시장 재단사로 일하던 전태일에 의해 근로자들의 열악한 근로환경 실상이 한 일간지 사회면에 폭로됐다. 평소 노동운동에 깊은 관심을 가졌던 장기표는 자유의 종 2호에 바로 그 신문기사를 발췌해 실었고 이것이 장기표 투쟁사의 새로운 운명의 만남으로 이어지게 된다. 충격의 폭로 한 달 뒤 22살의 평화시장 노동자 전태일은 온몸에 휘발유를 붓고 불을 붙여 근로기준법 준수와 노동자 인권 수호를 외치며 분신했다.
전태일이라는 사람은 정말 가난했습니다. 또 학교 공부도 배운 것도 별로 없어요. 나이도 불과 22살에 불과했어요. 그런데도 모든 사람이 인간답게 살 수 있는 세상, 사람 사는 세상을 위해서 내가 그 사람 사는 세상을 만들어내겠다 하는 이 높은 꿈과 이상을 한 번도 포기한 일이 없어요.
당시 경찰에 쫓기던 장기표는 전태일의 어머니를 만나게 되고 전태일의 어머니 이소선 여사로부터 전태일이 평화시장에서 했던 많은 활동을 듣게 됐다. 장기표는 이 모든 내용을 학우들에게 알리고 적극적인 관심과 동참을 호소했다. 전태일 사건은 국민적 관심사가 됐고 정치권은 이 사건을 정치 쟁점화하면서 정부를 바짝 긴장시켰다. 장기표와 이소선, 첫 만남에서 운명을 직감한 이들의 인연은 2011년 이소선 여사가 운명할 때까지 40여 년 동안이나 지속됐다.
전태일 사건은 이소선 어머니가 노동운동, 인간해방운동을 하는 계기가 된 거예요. 계기. 본래 그런 성품을 가진 사람이에요. 본래. 그래서 이 전태일이도 이소선 어머니도 장기표도 목표가 같은 거예요. 세상을 바꿔야 돼요.
전태일 분신 사건은 탁월한 노동운동가로 거듭난 장기표에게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겠다는 희망의 불씨가 됐다.
왜냐하면 이 노동운동을 활성화할 수 있다. 노동운동을. 그 다음에 또 노동운동을 활성화하는 게 아니라 우리 한국 사회에서 대학생 운동도 중요해요. 근데 이 전태일 사건을 통해서 대학생과 노동자와 대학생이 함께하는 이 노학연대투쟁, 노학연대도 또 할 수도 있게 되고, 또 지식인들이 또 말하자면 노학연대 투쟁을 통해서 문제를 제기하면 또 지식인들이 또 동참도 할 수 있게 돼 있고.
당시 한국 사회 전체를 충격에 빠뜨린 전태일 사건을 전면에서 사회 문제화하고 노동운동의 초석을 다진 장본인 장기표. 이 시대 전태일 사건의 의미는 과연 무엇일까?
그러니까 전태일이가 지금 살았으면 실업자, 비정규직, 청년 실업자들을 위해서 투쟁을 하지 민주노총을 위해서 투쟁하지 않죠. 그런데 지금 전태일 정신 계승하자 하는 사람들은 민주노총 사람들이야. 그래서 내가 글을 썼잖아. 민주노총에는 전태일이가 없다.